자, 사백칠십삼 번. 네, 사백칠십삼 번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다항함수 이런 말이 있어요. 음. 일단은 이 문제에서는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해설지 풀이가 제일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차수를 결정하고 들어갈 수 있냐 없냐. 예. 차수를 지금 전혀 모르는 그런 상황이어서 일단은 f에다가 이엑스를 집어넣은 거가 이에프엑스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지. 맞죠? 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현재 정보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 그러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를 그냥 에이엑스의 n제곱 요 정도만 체크하자는 거지. 음. 그러면은 여기에 이엑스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이엑스라고 하는 거는 뭐가 되냐면 <clears throat> a에다가 여기 이엑스에다가 n제곱 이런 식이 돼요. 됐지? 자, 그러면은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자고. 앞에 요거 집어넣으면 얘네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엑스라는 건 얘예요. 요거 분리하면 a에다가 이의 n제곱에다가 x의 n제곱이 되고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에다가 a에다가 x의 n제곱 이렇게 되는, 우리가 어쨌든 이 최고차 a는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예, 지금 얘하고 누구랑 같아야 되냐면 얘랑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n 값이 뭐야? 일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므로 뭐예요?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구나. 그러면은 일 차 함수에서 미지수가 없는 거로 선택을 하면은 에이엑스 플러스 b 정도로 우리가 둘 수가 있겠다. 일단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는 먼저 필기. 자, 사백칠십삼 번은 어쨌든 간에 이제 에프엑스를 구했어요. 그리고 지엑스에다가 이제 에프엑스를 집어넣었고 에프 영이라는 게 이제 a 이렇게까지 해놨다. 자, 이제 우리가 문제에 있는 거를 좀 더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과 이 두 가지를 이용을 좀 해야 돼요. 알겠지? 자, 저기에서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 어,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봐봐. 미분 가능하면 도함수의 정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게 영으로 갈 때 어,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이 에프 영 이게 성립하는데 지금 에프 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a라고 쓸 수 있고 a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또 하나 써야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 또 하나 써야 되는 게 저기에 있는 이제 에프이엑스, 에프이엑스가 이에프엑스다. 요걸 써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모든 실수에 대하여 성립하더라. 모든 실수에 대하여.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x에다가 영을 집어넣는 거야. x에다가 영을. 그럼 x에다가 영을 넣게 되면은 얘가 에프 영이고요. 여기가 이에프 영이야. 그럼 소중한 에프 영이 영이라는 게 나오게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요 두 가지. 네, 추가적으로 필기를 일단 해주세요. 정리. 자, 이제 여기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다, 다 이제 사용한 것 같아요. 어, 다 사용했고, 요게 가능했었고, 에프 영이 영이잖아. 그죠? 어, 에프 영이 영이야. 자, 요거를 조금만 더 정리하면, 조금만 더 정리하면 이제 기역이 한 번에 해결이 되거든요. 자, 봐봐. 자, 일단은 요 기역을 해결할 건데, 이거 영 대입하는 순간 얘가 뭐가 되냐면, x가 영으로 갈 때, 그죠? x분의 에프엑스가 되고, 이게 에프 영이라고 쓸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봐봐. 얘가 누구예요? 얘가 x가 영이 아닐 때, 영이 아닐 때, 어, 얘가 원래 이 f가 여기 위에 올라갔었던 저게 보면 지엑스예요. 얘가 지엑스예요. 그리고 얘가 누구야? 얘가 지 영이야. 지 영. 맞아? 그럼 게임 끝났네. 아, x가 영에서의 지엑스의 극한값이 함수값과 같다. 아, 극한값. 얘는 함수. 이게 똑같으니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지엑스는 어디에서? 지엑스는 x는 영에서 연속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기역은 참이에요. 오케이? 일단 요거 또 정리. 음. 집중. 자, 우리 조금 전에 기역은 해결했어요. 기역은 참이었어. 그지? 음. 그리고 니은을 볼 건데 어, 우리가 또 하나 알았던 게 뭐였어? 에프 영이 영이었다. 이거 기억해야지. 그죠? 에프 영이 영이었다는 거는 b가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 요거 약분도 가능해. 봐봐. 이, 이거 봐봐. 이게, 이게 슥, 슥, 이게 약분이잖아. 맞아요. 그럼 얘는 지금 지엑스는 그냥 다 연속이야. 아, 그렇구나. 지엑스라고 하는 거는 그냥 뭐예요? A가 무슨 수인지는 몰라. A가 무슨 수인지는 모르는데 그냥 높이가 전부 다 A. 이게 지엑스야. 오케이? 그럼 니은 보세요. 니은은 너무 쉬워. 왜? 지엑스는 어차피 상수함수잖아. 그죠? 상수함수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어? 아, 얘도 그냥 A구나. 그럼 얘는 당연히 뭐예요? 당연히 참이지. 당연히 참.
그 다음에 디귿 보세요. 디귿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 일 차 함수? 어? 일 차 함수라니 무슨 소리야? 그죠? 상수함수 아니야? 상수함수? 맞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거짓말 이렇게 되는 거짓. 그래서 정답을 고르면 삼 번 기역과 니은입니다. 정리.